이 거름을 좀 뿌렸고요. 여기 보면 지렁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밭이 굉장히 좋은가 봐요. 지렁이도 있고. 오늘 이 호박 이렇게 땄습니다. 이거는 나무에 달려있던 거, 이것도 나무에 달려있던 거, 이거는 요것도 나무에 달려있던 거. 요 밑에 거는 저 밭에 보이지 않았던 것이 올라가니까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팥, 또 이것은 뭐 하여튼 콩을 제가 심었는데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작은 거지만 이렇게 수확의 기쁨이 참 좋습니다. 음, 여기는 친구가 이렇게 참나무를 몇 뿌리 주었는데 이렇게 번져서 온 밭에 이제 참나물이 되었어요. 내년 봄에는 또 이것을 이렇게 뜯어서 삶아서 무쳐서 우리 성도들에게 맛있게 점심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페퍼민트예요. 어, 지난번에 제가 여기 파를 보여드렸죠. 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어, 누룽지를 갈아서 줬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야, 이게 다 파 뿌리를 심어서 나온 파 싹입니다. 아, 상추는 잘 못 먹겠죠? 근데 고추예요. 고추. 아, 아직 고추를 따지 않고 이번 주에 어, 지난 어제 주일에도 고추를 좀 따고 잎을 따서 고추 다대기와 고추나물, 또 무침 나물, 그리고 저 안에 가지를 이제 많이 땄어요. 어, 가지를 따고 가지 무침도 했, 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어, 신토불이 점심 반찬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시간이 없고요. 내일도 시간이 없고 아마 수요일쯤에 저기 감을 좀 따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대봉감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지난번에 저기에 호박이 달려 있었는데 호박을 제가 땄고요. 제가 오늘은 제가 뿌리지도 않았는 이런 들깨가 얼마나 났는지 그동안 비가 와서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제가 혼자 이렇게 들깨를 이렇게 다 잘랐어요. 저 가위로, 저 가위로 다니면서 다 잘라서 이렇게 놔뒀는데 이제 이게 햇빛 나면 마르고 해서 털어서 들깨가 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얼마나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 너무나 공기가 좋아요. 이게 우리 집이거든요. <laughs> 우리 집인데 창문 열면 대추나무, 대추도 다 땄어요. 어, 저기에 호박이 이제 아직 두 개 달려 있는데요.
조금 더 있다가 딸까 싶어요. 남편이 밥 달라고 보채서 와서, 네, 취나물, 저기 호박꽃 보이죠? 호박꽃. 자, 아마 적어도 호박이 열릴지 모르겠네요. 저기에서 단호박을 하나 땄어요. 그리고 까리고추 있고요. 이거는 뽕나무입니다. 뽕나무. 저기 아카시아, 아카시아 나무. 봄 되면 얼마나 아카시아 향이 진한지 몰라요. 네. 이제 돼지감자예요. 돼지감자. 그냥 이거 심지 않고 자기들이 어떻게 놨습니다. 자, 저기에 호박이 하나 보이죠? 애호박이라 애호박. 그래서 아마 한 요번 주일날 따면, 따서 반찬하면 되겠네요. 네. 아주 호박잎이 싱싱해 보입니다. 네. 아, 저 가위가 없었더라면 이거 들깨 이거 생각보다 이게 대가 굵더라고요. 자르지 못했을 텐데 제가 잘랐어요. 그리고 이것은 어, 쪽파인데 제가 너무 일찍 심었나 봐요. 비가 많이 와서 다 녹아내렸어요. 그래도 한번 뜯어서 전을 한번 해먹긴 했는데, 네, 아유, 참나물이 막 씨앗이 이까지 날라왔네요. 네. 여기는 봄 되면 참기름 나물이 많이 나요. 아유, 감도 홍시가 돼가 떨어졌네요. 아, 감은 별로 없지만 얼마나 맛있는 감인지. 고추도 아직 달려 있습니다.
여보, 밥 먹은 시간에 지원나.
홍시 한 개 주었어요. 곰보배추.
빨리 갖고 와.
친구가 토요일날 잠시 방문해서 좀 잘라 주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이걸 이제 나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약을 안 쳤기 때문에 이렇게 벌레가 다 먹었지만 식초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이걸 삶으면 얼마 안 되거든요.
삶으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서 생나물로 해서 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돈나물 아세요? 돈나물. 이게 간에 아주 좋은 나물이에요. 아이고, 여기 또 파에 또. 네. 남편이 배고프다고 부채 샀습니다. 가지는 이제 지난번에 많이 따서 여기 지금 작은 거밖에 없어요. 자, 이게 호박꽃, 호박꽃. 아, 외국분들이, 교민들이 이 좀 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한국 풍경이잖아요. 교민들은 한국 풍경을 굉장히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 여기, 여기 호박, 호박에도 이렇게 또 붙어 있네요. 예, 호박 요런 걸 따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근데 원래는 사실 호박이 많이 달리지 않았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또 보면은, 아, 여기 새끼 호박. 근데 요 호박들이, 아, 잘 끝까지 달려 있어야 될 텐데 안 떨어지고. 네. 아, 우리 할, 할머니 집사님이 이제 쪽파를 늦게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일찍 심어서 다 물러 내렸습니다. 저기도 안 되겠다. 나 좀 떨어지자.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이거는 달팽이 똥인가요? <laughs> 아유, 얘들아, 정말 내가 너희들 밥 주려고 이거 키운 것 같다. 아유, 너무 많네. 아유, 정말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거는 방풍나물입니다. 방풍나물. 아, 너무 새순 너무 예쁘죠. 색깔. 방풍나물 새순. 어, 방풍나물 새순 지난번에 한번 찍어드렸는데요. 예, 부추. 여기는 국화를 심었습니다. 취나물, 취나물에도 달팽이. 달팽이야, 왜 여기저기 많니? 이게 산동초인데요. 아, 얘들도 뭐 벌레들이 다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날씨가 조금 추우면 이제 벌레가 들어가겠죠. 그런데 사실 이 달팽이는 베킹 소다, 베킹 파우더를 싫어한다 하던데, 아, 좀 뿌렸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뿌리지 않아서 이렇게 달팽이만 좋으냐. 여기 요렇게 참나무를 꽃이 피어서 이것들이 이 씨앗이 날아가나 봐요. 그래서 온 천지에 민들레처럼 이렇게 많이 뿌립니다. 와, 하나님 주신 아름다운 동산인데 식당에서 제가 조금만 수고하면 이렇게 많은 먹거리들이 여기에서 나옵니다. 하나님 은혜 너무 감사하죠. 덕분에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신토불이 나물들을 드시고 있죠. 사실 이거, 이거는 풀이에요. 풀. 풀 좀 뽑고. 아이고, 저거를 가지러 가야 되는데 저렇게 놔두면 다음엔 또 못 찾아가. 어디서 어디 놔둔지 몰라서 못 찾아요. 제가 여기 장갑 끼고 일합니다. 이 그림은 딸 집에서 음식을 이렇게 갈아서 말리는 기계 있잖아요. 거기서 모아 놓으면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뿌립니다. 밥 달라고 보채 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우와, 호박 여기에도 달팽이야. 여기도 있네. 아, 없는 곳이 없어요. 호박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오늘 여덟 개입니다. 또 이렇게 뭐 나눠 드릴 분 있으면 나눠 드리고, 일단 놔뒀다가 호박죽도 끓여 먹고, 고추, 고추 꽃이에요. 고추꽃, 고추꽃. 이게 따지 않고 이렇게 놔뒀더니 늦게도 이렇게 열려요. 근데 이게 하나도 맵지 않아요. 이게 이게 제가 직접 먹어도 돼요. 이거 하루에 세 개 먹으면 비타민 보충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약도 안 치고 하니까 먹었어요. 한 개도 맵지 않아요. 우리 신랑이 당뇨도 있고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아유, 매운 걸 못 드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우리 외손녀 사랑이도 얼마나 고추를 잘 먹는지 모릅니다. 일 학년인데요.
음, 고추꽃 새롭죠? 고추꽃 예쁘다. 음, 안에 까만 것들이 있네요. 아, 예쁘다. 네. 네, 오늘은 고추꽃으로 마지막으로 마치겠습니다. 김숙희 야생화였습니다.